자, 보면 만성 스트레스가 두뇌 해마에 끼치는 영향입니다. 영향. Chronic이 만성이란 뜻이에요. 만성적인. 어디에 끼치는 영향? 두뇌의 해마에. 이랬지? 만성 스트레스에 대한 글입니다. 스트레스가 not only, 자, affect 영향 끼친다. 신체적 질병에 뿐만 아니라 구조에 영향을 끼친다. 뇌 구조에도. 그러니까 스트레스 나쁜 거네. 만들면서 오형식 동사죠. 우리가 뭐하도록 좀 더 형용사 쓴 거야. Like 형용사입니다. 좀 더 뭐하도록 경험하도록. Drain이란 말이 물을 빼다 배수하다 할 때 쓰는 말이거든. 그럼 배수된 두뇌 무슨 소리야? Exhaust 지침. 이해돼? 오케이. 아무튼 안 좋은 영향을 준다는 거죠. Exhaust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a number of는 많은이란 뜻이죠. 그리고 a가 있지만 무슨 취급해야 돼? 복수 취급입니다. 많은이니까. 많은 연구가 행해진 거니까 수동. Reveal, 폭로하기 위해서. 무슨 일이 발생했는지 건강한 사람의 두뇌에서 뭐 했을 때냐? 이런 건강한 사람이 go through 겪었을 때 무언가 스트레스인 무언가를 겪었을 때. 이해되지? 한 연구가 demonstrate 보여준다. 링크 관계를. 뭐와 뭐와의 관계야? 이렇게 들어가네. 좀 더 작아지는 hippocampus니까 해마와 그리고 사람들. 해마가 작아지나 봐. 어떤 사람이지? 경험했던 장기적으로 지속하는 last가 지속하다가 있지? 오케이. 지속 장기적으로 지속하는 이런 스트레스를 경험한 사람과의 관계를 보여줬다. 자, 이것이 왜 matter는 동사 중요하다죠. 왜 중요한가? 자, 부분. 뇌 이 부분은 해마를 얘기하는 거지. 맞아요? 해마 부분이 돕는데 너가 뭐하도록 retain 이형식 동사 remain 유지할 수 있도록. Resilience란 말은 회복력입니다. 형용사 쓰는 게 맞죠. 이형식 동사니까. 회복, 그러니까 너가 유지하도록 회복력을 유지하도록 돕는 부분이다. 뭐 했을 때? 스트레스를 직면했었을 때. 자, 그리고 병렬입니다. 그럼 누구랑 걸린 거예요? 여기서 걸린 겁니다. 이런 해마라는 부분이 돕고 해마가 be involved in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지? 자, 뭐에 관여하느냐? Mood regulation, 기분 조절, 감정 조절 합시다. 감정 조절. 이게 좀 더 낫겠네.
이해됐지? 자, 갑니다. 자, 이런 해마 부분이 또한 돕습니다. 오형식 동사. 너가 뭐 하도록, 모니터하도록, 어떤 안전적인 안전을 알 수 있도록 해줍니다. 환경에서. 자, 그리고 병렬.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걸린 거냐? 너가 모니터하고 너가 저장하는 겁니다. 이해됐지? 병렬 조심해야 되지. 위험한 어떤 이미지를 너의 장기 기억에. 자, 그래서 네가 피할 수 있다. 이런 위험한 것들을 미래에. 이해되죠? 물론 so that으로 해석해도 돼요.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네가 피하도록 하기 위해. 이해됐지? 자, 이 해마 부분이 또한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합니다. 부분으로서. 그럼 여기서 이러한 것들은 위에 있는 것들을 다 얘기한 거지. 맞습니까? 어, 문장 넣기 잘 하셔야 되고, duty 의무로서, regulating 조절하는. 너의 뭘 조절하느냐? 신경 시스템을 조절한다. 근데 어떤 신경이야? sympathetic이니까 공감신경계 이 정도 하면 되겠지? 그걸 갖다가 교감신경계 이렇게 얘기하는 거겠지? 맞아? 얘를 찍으면 한 부교감 정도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결국 공감이든 부교감이든 감정을 얘기하는 거잖아. 이건 결국에는 감정 얘기하는 거잖아. 감정. 위에서 감정 얘기했잖아요. 이해됐지? 하지만 이제 이게 문제야. 만성 스트레스가 confuse 혼란스럽게 합니다. 해마를. 그리고 그 만성 스트레스가 lead to 이끈다. 얘는 전치사가 되겠죠. 그러면 뭘 turning 바꾸는 것을, 신호를, 코티솔의 어떤 신호를 on 켠, 켠, 켠다라는 걸 해나? 켜다? 켜다로 해야겠구나. 코티솔의 어떤 신호, 호르몬이겠죠. 이런 호르몬의 신호를 켜는 것을, 코티솔 호르몬을 켠다? 뭐 대신에? 코티솔 호르몬을 끄는 것 대신에. 코티솔이 뭐 어떤 기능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감정 조절이겠죠, 이게. 자, 그리고 이런 코티솔이 trap, 가둔다, 너를. 어디에? 지속적인 상태로. 어떤 상태? 싸우거나 도망치거나 또는 얼어붙어 있는 이런 상태로 계속해서 가두게 됩니다. 이해됐지? 이 상태가 무슨 상태야? 쉽게 말하면 이 상태가 뭐예요? 스트레스를 받아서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지. 신체의 반응을 얘기하는 거고 감정에 대한 반응을 얘기하는 거고. 알겠습니까? 지속적인 불안감을 준다 이 소리잖아, 결국에는. 맞아요? 오케이.